안녕하세요. 진터보유사장입니다. 오늘 차량 그랜저 차량이고요. 지금 속도 올라가는 거랑 다 비교해 보세요. 아까 요 100 올라갈 때 한참 올라가잖아요.
약 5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지금 벌써 100 넘었고 RPM도 보시고 벌써 120이네. 어때요?
나가고.
그리고 아까 전에 터널 지나고 발 뛰었잖아요. 지금부터 발 한번 뛰어보세요. 제 인식한다는 게 뭔 얘기인지 이제 아실 거예요. 아까 전에 40까지 떨어졌잖아요.
확실히 좀 예, 뛰었어요.
발 뛰고 계신 거죠? <laughs> 어때요?
변화가 있네, 올라가네.
인식이 바뀌는 게 왜 중요하냐면 RPM을 골고루 써봐야 이렇게 바뀌어요.
어,
그 전 거랑 비교해 보시면 어때요?
확실히 이게 난데,
<laughs>
지금은 이제 좀 떨어지기 시작하네, 또 이제는.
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아니, 사장님 이 거리가 있는데,
글쎄, 올라갔다가 이렇게 해서 좀 떨어지는데,
이어서 시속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그리고 아까 전에 가기도 전에 한 40.
아까보는 차이가 지네.
네, 속도 줄이셔야죠.
처음 했을 때.
여기 카메라가 70. 얘 보통 보면 순정으로 해보면 저기 중간 정도에서 아까 사장님 그 40 떨어진 것처럼 뚝 떨어져 버려요.
약 400m 앞 시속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근데 이제 제가 일부러 여기 언덕을 막 돌아다니는 이유가 RPM을 골고루 써보면 거기에 대해서 인식이 바뀌어요. 얘가
음,
09년 운동가? 그때부터는 아마 체크하는 게 제가 알기로 10분 단위거든요.
음.
그래서 이게 이슈에서 신호 보내고 기름 분사량 조절하고 이걸 다 하기 때문에.
시작하는 건 희한하네. 진짜 좀 저기다가 내려갈 때하고 올라올 때하고 확 틀려지네.
그죠? 인식이 그래서 바뀌는 게 중요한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얘도 학습이라 그러잖아요. 근데 그 전에 그랜저 온 것도 보면은 초반에 좀 치고 나가는 게 좀 약간 한 템포 쉬는 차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사장님 차는 관리를 잘 하신 건지 이게 바로바로 반응을 하네, 처음부터.
지금 그럼 4개 빼신 거예요?
네?
4개를 빼신 거예요?
원래 저거 빼는 데는 3개 뺀 거죠, 3개.
3개? 그나마 그래도 아니면 덜 쓰신 거예요. <laughs> 어저께 오신 분은 막 그거 그 비싼 돈 들이고 그렇게 했는데 저한테 감사하다 그러더라니까요.
아니, 이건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저거 달 때랑 지금 보니까 그런 느낌은 확실히 틀리네.
<laughs> 그리고 지금은 인식이 덜 된 거예요.
아니, 그렇게 변해나?
지금 맛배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저희께 영상에서도 계속 얘기하는 게 보름, 한 달 이런 식으로 차가 점점점 계속 개선이 되거든요. 그 상태에서 이제 사장님 어느 순간 되면 갑자기 차가 오늘 왜 이렇게 가볍지 이런 날이 생겨요. 그때 되면 인식이 거의 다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.
아, 이 상태에서 더 가벼워져요, 또?
타보세요. 저희가 얘기하는 것보다는 직접 체감하셔야지.
아니, 예를 들어서 2000cc라 그러면 이제 그거하고 이제 중량하고 무게감이 있어서 그 금방 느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래도 CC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.
사장님 EQ900도 느끼는데요?
그래요?
네.
직진이죠?
네, 계속 직진하시면 돼요. 그리고 아직 한 달이 안 된 것 같은데 그 EQ900 그 단 거 그분이 그 전에 그 아까 처음 보여드린 빨간 거 그거 달고 좋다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어요.
네.
요거 달고는 진짜 극찬을 하신 게 차 무게가 안 느껴진대요. 그리고 제네시스 구형 그 저 뭐야 5000cc짜리 그거 있잖아요. 뭐지 그게? 똑같은 제네시스인데 엔진이 빨간 거 있어요. 그것도 5000cc인데도 그렇게 바뀌고 그러는데
이거 경유차는 효과가 더 좋아요, 경유차?
경유가 훨씬 훨씬 빨라지죠.
디젤?
그리고 경유는 고속도로 한번 뛰어보면 놀래요, 거의. 제 차도 경유잖아요. 제 차 고속도로 뛰면은 겁없이 나와요, 연비가. 그러니까 제 차는 연비를 잘 안 올리는 게, 물론 제가 막 이것저것 손보는 것도 있고 해서 연비가 잘 나오니까
약 400m 앞 시속 50km 고정화 단속 지점입니다.
이런 내리막에서는 그냥 발 뛰고 다니시면 돼요. 그냥
이어서 시속 50km 단속입니다.
글쎄, 지금 더 올라가?
학습이 다 되면 될수록 요게 더 길어져요.
저 주유소 지나면은 52 하나 있거든요. 요건 아니고. 이런 식으로만 운전해도 연비가 좋아져요. 좋아질 수밖에 없죠.
약 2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항속이 길어지니까. 지금 이렇게 짧게 운행해 보셨는데 혹시 변화된 거나 그런 거 얘기해 주실 만한 거 있을까요?
아직까지 뭐
느껴보신 거 아까 전에 저기서.
변화된 건 확실한 거는 진짜 아닌 게 아니라 그 변화된 항속 이거 변화된 건 그건 확실히 느끼겠네.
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. 아무튼 오늘 아침 일찍 이렇게 와주시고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. 항상 노력을 멈추지 않는 진터보 유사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